한덕수 국무총리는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십팔 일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. 경기고를 졸업하고 서울대에서 경제학을 전공했으며 이후 하버드에서 경제학 석사와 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. 영어에 능통하며 경제정책 분야에서 뛰어난 전문성을 보였습니다. 공직 생활은 천구백칠십 년 행정고시에 합격하며 시작했습니다. 경제기획원, 상공부 등에서 경력을 쌓으며 경제행정 전문가로 이름을 알렸습니다. 이후 이천오 년에는 부총리 겸 재정경제부 장관으로 재직하였고 참여정부 시기인 이천칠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제삼십팔 대 국무총리로 활동했으며 이후 이명박 정부에서는 초대 주미대사를 역임하며 외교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일 윤석열 대통령의 초대 국무총리로 임명되었으며 얼마 전까지 존재감 없이 자리를 유지하다 탄핵 소추로 인하여 권한대행으로 승격되었습니다. 이상야풀이었습니다.